아, 이거는
뭐 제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르네요.
야, 쉽지 않은 매치업이네요.
저는 사이네가 토코요랑 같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왜냐면 렌리 공격을 차단하기가 매우 좋아서 간격들이.
네.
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사이네로 하면은 이 권역 같은 걸 채용하면은 굉장히 랠리가 슬퍼지긴 하거든요.
네, 그쵸.
오버로도 굉장히 좀 애매해지고, 물론 쿠마스케를 맞을 수밖에 없는 긴 한데, 어, 지금 근데 이제 어, 오보로 사이네 쪽은 지금 이제 오보로 중심축으로 가서 은문세빙과 이제 종극을 채용하는 모습이네요. 글쎄요. 지금 사실 사이네 쪽으로만 가서도 충분히 때릴 수 있은, 있는 상황이라 보긴 하는데, 물론 유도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쵸. 멀어지면서 간격을 주지 않으면서 싸울 수 있을 거라고 충분히 보여지는데, 어, 비장, 네.
네. 네, 지금 여기 봐서는 요걸로 이제 그 완전 논파로 상대방 이제 설, 설치패나 이런 거 하나 먹겠다 하는 느낌인데, 사실 재구성해버리면 돼서 이것도 좀 애매할 것 같고. 음.
만약 완전 논파로 오보로의 카드를 먹을 수 있다면 그게 최고의 수가 될 것 같은데 아마 의식을 하겠죠?
네, 어려울 것 같아요.
렌리에게 이제 완전 논파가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의 패를 막 털 수 있는 카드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지금.
그렇게 되면은 만약 저
네. 버린 패를 쓸 수 있는 경우가 없을 거라 이게 좀 어려울 거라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여기는 루샤로레라고 하는데, 네.
무게추 정도 먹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루샤로레, 아니, 요르하르라 플랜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거는 종극 맛있게 버-, 들어갑니다. 진짜로. 물론 상대방이 안 쓰겠지만 종극이 있다는 것만 사실 이제 기억을 하고 있어도 굉장히 무서운 매치업이 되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쉽게 던지기가 힘들죠. 플레어를 상시 견제하게 됩니다.
그렇죠. 네. 반면 이쪽은 이제, 어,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인의 오보로 분신술이랑 유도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분신술 채용한다면 어떤 카드랑 쓸 수 있을까요?
저라면 네. 네. 음. 지금 매치업 글쎄요. 지금 쓸 수 있는 카드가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는데, 기껏 해봐야 무게추를 두 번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그림자 마름이나 이제 철사를 두 번 사용하겠다 정도일 것 같습니다. 근데 그림자 마름이 첫 번째 효-, 그 이 손패를 덮는 효과가 덮인 패 사용했을 때만 효과 발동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렇게 맛있게 들어가진 않거든요.
제가 후루니 처음 했을 때 이제 분신술 팔방 휘두르기로 이제 이를 네 번 공격을 했던 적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사실 다음 턴에 내가 죽- 자기가 죽기 때문에 쉽게 때릴 수 있진 않죠.
둘 다 좋은 효과로 때리는 거죠. 음. 그렇죠. 네. 결국 이제 본인의 팔사 상태를 유지해놓고 사실 턴을 종료하는 거라서 이게 굉장히 어려울 거라 생각합니다.
종극이 어 선택이 풀렸네요. 음. <laughs>
계속해서 왔다 갔다 고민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미카즈라나 이제 음무세빙이냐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고 계신 것 같은데, 미카즈라를 쓴다고 하면은 이제 음무세빙을 계속해서 재기시키면서 상대방의 이제 위증 공격을 이걸로 다 막아내겠다 하는 느낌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다면은
그렇게 되면 마무리 용도로 종극이나 아니면은 율동호극 정도 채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율동호극이냐 아니면은 이제 어느 쪽이냐 고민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종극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결국 상대방이 한 번은 쓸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이게.
네, 그쵸. 지금 그 비장패가 공격에 치중되어 있죠. 지금 저 조합은 오보로 렌리 조합은 공격 위주의 비장패가
네. 그렇습니다.
저
선택되기 때문에.
네. 결국 네.
오버롤 조합은 또 네, 그냥 던지기도 좋아서.
네. 결국 그 랠리가 피니쉬를 내려면은 그 상대 여신한테 의존을 하거나 아니면 비장패를 의존을 해야 되는데 그 마지막 한 방을 이걸로 뒤엎을 수가 있습니다.
어.
과연 이 판단.
종극이랑 네. 종극이랑 참격까지 나왔네요.
네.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그 노림수를 간파할 수 있을지 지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사실 그 오버로 사인에서 제일 강력한 콤보 중에 하나라고 하면은 이제 충음정을 쓰고 충음정에서 나가는 오라 데미지를 받았으면 참경나무로 사삼을 때린다 이런 이제 게임도 가능한데 과연 이번에는 이제 등장하지 않았지만 그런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콤보.
그쵸. 상대가 쉽게 인지하기가 쉽지 않죠.
자, 덮기 품기 엔드.
보통 참경나무라고 한다면 이제 철사에서 이어지는 콤보를 예상을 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처음엔 다 같이 한 명은 품기, 한 명은 전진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초반은 뭐 합의된 움직임이라 볼 수 있겠죠.
이러면 이번은 이제 전진 전진 해도 상대방한테 사인에 납빼기 정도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이렇게 플레이를 한 것 같고요. 여기서 플레이할 만한 상황이라면 글쎄요. 지금은 다 같이 무서운 상황이라서 한 장 덮어서 전진 정도 하고 엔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격거리를 주는 건 위험하니까요.
네, 굳이 집중력까지 쓸 필요도 없어 보이고요. 아, 품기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라를, 오라를 비울 필요도 사실 지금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로세로레 데미, 로세로레를 품품품품 하고 쓸 가능성이 없진 않아서
과연, 아, 오라를 비우는 선택.
품기 쪽으로 가네요. 네. 이러면은 유도하고 미카즈라 한 다음에 로세로레를 박을 수는 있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도 이 두 개가 모였기 때문에 음무세빙이 반대로 날아가기도 해서.
아무래도 음무세빙을 의식하면 품품품품 품기 네 번을 해야 되거든요.
네.
날리려면 그런 그,
그 굳이 그럴 이유가 있나 싶기도 하고 상대방이 다음 턴 전진을 쭈르르륵 해서 때리면 철사 같은 거 한 대라도 때리기 성공하면은 이제 굉장히 머리 아파지거든요. 도박수까지는 안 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laughs> 한 장 비우는
렌리는 위증을 쓰는 것 자체로도 상대에게 도박을 걸기 때문에 굳이 위험수를 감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 게임은 한 번에 빨리 끝내는 그런 이제 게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은 서로 좀 그 경계하면서 진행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갈 만한 카드가 지금 있는 것도 아니고 한 장 덮어서 낚시질입니다 라고 하는 것 정도?
네, 낚시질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정도일 것 같은데 그것도 사실 그게 맛있냐고 하면은 좀 아니긴 합니다. <laughs> 상대방한테 결국 건, 그 근접해서 공격 거리를 주는 거기 때문에 woodo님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한 육 거리, 칠 거리 정도로 줄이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 미카즈라.
미카즈라?
미카즈라는 아마 오라로 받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상대방 플레이어 하나 준다고 해도 뭐 그렇게 큰 건 아니고, 네.
네, 크게 치명적이지도 않고요.
유도를 쓰고 공격을 더 한다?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합니다. 제 생각에는. 상대가 음무세빙을 들고 오지 않을 조합이다라고 생각한다면 해봄직도 한데 결국 라이프 일 대 일 뎀 교환이라, 그리고 그 일 뎀을 빨리 이제 데미지를 준다고 해서 뭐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요. 아직 게임 초반이니까.
네.
결국 상대방한테 flare만 이제 주는 이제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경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삼 거리에서 이, 삼 거리 갔을 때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거기서 이제 랠리가 위징으로 몇 딜을 이제 추가적으로 넣으면서 오버로의 설치를 발동시킬 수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서로 이제 그림자 마름 이제 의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참경난무 괜찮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림자 마름 의식하면 삼 거리 아무래도 주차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철사를 이제 맞을 거냐 하는 게 있긴 한데 풍경난무가 지금 랜리 오버로 쪽에서는 안 들어갔었죠 아마.
네.
네. 그 한 장이 이제 얼마나 세게 박히는가에 따라서 게임이 좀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 좀 들긴 합니다. 지금 woodo님 좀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리소스를 버리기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해서 전진을 하나 더 하면 상대방한테 공격거리를 줘버리고.
네, 그쵸. 오라를 비우기도 쉽지 않습니다.
네. 아, 오히려 지금 써버리네요.
아,
그래서 요야메 랜리의 영락한 말로 해서 간 전진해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네, 이러면은 이제 완전 이제 팔방 써봐라, 내가 먹어주겠다라는 이제 의미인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되면 공격 카드를 꺼내기가 아무래도 고민이 되죠.
네, 좀 애매해졌죠 이러면.
다음 턴에 먹힐 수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전진 전진 전진해서 앞으로만 다가간다고 하면은 이제 다음에 랠리 공격이 이제 그 임시변통이랑 이런 카드들이 이제 위증으로 다가와서 때릴 거라 결국 공격권을 주겠냐, 한 장 주고 아니면 공격권을 가져가겠냐 하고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이거에 대응해서 대응까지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상당히 좀 이제 어려운 상황이 될 것 같고요.
특히 아마 유도로 전진을 시키면서 그 팔성 상태를 깨버리고 데미지는 한 대만 맞는 이런 상황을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괜찮아 보이는 건 납빼기 정도 던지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납빼기는 사실 뺏겨도 그렇게 아픈 카드는 아니라서.
네, 그쵸. 뺏기도 애매할 것 같습니다. 납빼기 한 장 버려져 있다라고 하면 고민이 될 것 같아요.
네. 결국 납빼기 한 장 빠지면 오버로커드가 한 장 더 남은 그 패산에 남는 거기 때문에 그게 더 싫을 수도 있긴 합니다. 지금 덮기 뭐 집중력 넘겨서 전진하고 납빼기 정도 때리고 상대방이 오라를 받았다 그럼 미카즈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괜찮은 상황 보이네요. 덮어서 하나 더 전진하고요.
전진,
납빼기 나오면 좋습니다. 두 개 써서 지금 품키품키 하고 팔방 치는 게 지금 제일 안 좋은 선택지일 것 같고요. 전진, 전진.
전진. 이러면 납빼기 어, 한 칸 더 간다면
납빼기 정도 던지는 게 제일 이상적이긴 한데 네, 하지 않고 그냥 전진해서 그런가요? 삼거리면 결국 상대방한테 공-, 상대방한테 공격권을 줘버린 거기 때문에 지금 좀 아쉬운 상황이긴 하거든요. 하나 더 덮어서 품기.
거리까지?
이거리?
어, 이건
어, 이거는 거짓 찌르기를 상대가 맛있게 쓸 수 있거든요. 이러면. 아니면 지금 그 그림자 마름 써서 데미지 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어, 닌자 걸음.
아, 닌자 걸음에 철사. 아, 아, 닌자 걸음에 철사 아마 오라 이 데미지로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현재 오라가 오기 때문에 굳이 라이프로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오라 이 데미지 받고 그 다음에 참경나무가 상대방이 있다고 치면은 그냥 그것까지 무-, 음료수병 이용해서 오라로 다 받아버리고 팔상 상태 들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라이프를 지금 빨리 달게 다는 거는 그 렌리와의 후에 있을 컨트롤전에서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거라 생각하거든요.
아니면 지금 일곱 장을 덮어버렸기 때문에 어, 네.
그만은 안 됩니다. <laughs>
상대에게 쿠마스케 고민을 한번 던져줄 수.
아, 그건 좀 욕심입니다. 이제 근데 우도님은 한번 생각할 것 같아요. 어? 쿠마 있나? 저거 설마? 쿠마, 쿠마인가?
네, 그쵸. 일곱 장을 덮으면서까지 전진 품기를 수행했다.
네, 미카즈라. 근데 뭐 렌리 쪽도 피할 수 있는 수단은 있기 때문에 낚시질도 있고 아니면 유도도 있어가지고 이제 유도 먹히니까 아마 쿠마는 생각 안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제 상대방이 저런 이제 움직임을 보니까 한번 이제 어어? 까지는 한번 하고 그게 다일 것 같습니다. 임시변통 역시 위증으로 한번 하네요. 이거는 아, 위증 안 하기 너무, 애-, 너무 애매한데? 예, 반증 안 하기 애매하긴 한데 슬슬 반증이 맛있을 타이밍이 되긴 했습니다.
위증,
슬슬 지금부터. 저라면 위증은 아 히로 일 데미지가 슬슬 아깝게 바뀐 거라.
저라면 그냥 라이프에 맞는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다음 공격도 있고요.
네. 네. 이거 정도까지는 저는 저도 반증 안 하고 라이프로 일 뎀 받고 그냥 넘길 것 같습니다. 지금 아마 우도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그 남은 플레어나 아니면 이제 상황 인식할 거기 때문에 손패 아마 다 덮어서 그냥 품기 품기 해버리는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쿠마스케 의식하신 것 같은데요.
네, 거짓 찌르기 들어가고요. 거짓 찌르기 한 장, 세 장. 손패에서 아직 빠질만, 안 빠질만도 한데
그래도 계속 들고 있던 카드가 있기 때문에 어, 쉽게 배제하긴 힘들 것 같습니다.
슬슬 네. 네. 음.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냥 맞아도,
후가타. 네, 초저 맞고 대응은 됩니다. 어디가? 아, 네, 아로새기는 안 들고 가셔서.
아, 네.
이거 반증? 반증하면은 이제 아마 아, 네, 진짜였고요.
아,
일 뎀하고 라이프 일 뎀 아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이번 턴 데미지가 좀 들어갈 수, 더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요. 다섯 개 한번 세보고 안전하게 갈 거면 휘감기 한번 하고 이제 아닌데 품기품기 하고 이제 박을 거면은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하네요.
품기 품기 하고 받게 되면 비장패 공격까지 넣는다 하면 종극 생각해야 되거든요.
이제 네, 이제 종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마 지금 잠깐 하신 것 같아요. 어라 하면서 다섯 개 플레어가 하면 이제 지금 한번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네. 둘 중 하나는
멜리한테 종극은 되게 아픈 카드긴 합니다. 왜냐면 플레어가 많이 쌓이면은 앞으로 미카드라 재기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결국 비장패 공격을 써야 합니다.
불샤로레가 들어가고
말로도 결국 아로새긴 옷이 공격으로 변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지금 woodo님 입장에서는 아, 반증 실패했으니까 품키품키 하고 때리면 예쁘긴 한데, 자, 유도
유도 이렇게 되면 네,
아, 아, 네, 먹칠 들어갑니다.
네, 먹칠
먹칠 무음세빙으로 대응해라 하고 하는 것 같네요, 지금.
음무세빙으로 플레이어를 깎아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음무세빙으로 데미지를 깎으면 이제 품기, 품기 한 번, 이걸 이제 음무세빙 데미지 라이프로 받고 그다음에 품기 한번 하고 아마 아로 그 이뎀을 꽂을 것 같아서.
네. 반증에 실패했기 때문에
근데 지금 그 교환이, 네, 그 교환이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차라리 저거를 라이프로 받으면 여기서 공격을 멈출 거예요. 백 퍼센트. 네, 써야죠. 아무래도 음무세빙.
네.
일단 이거 라이프로 받으실 거거든요. 백 퍼센트. 어? 오라로 받네요. 이러면은 아로새긴 옷까지는 안 가시겠, 그, 그, 로레알까지는 안 가실 것 같습니다.
노, 네네. 비장패 이름이 어려운.
손패 다 썼으니까 이제 마름 맞아도 상관없게 됐고요. 피감기 하나 정도 하고 엔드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쪽도 닌자 걸음.
어? 아로새긴 옷을 지금 사용하네요? 완전 논파? 아무 효과 없이. 아, 네, 재구성 공짜로 하겠다.
아, 이렇게 되면 네.
네, 이 코의 일 라이프 회복이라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죠.
되면 망화 효과를 다음 턴에 받게 되죠.
네, 재구성 하나가 없어집니다. 자, 지금, 자, 아마 여기서는 날아올 거는 이제 마름이겠죠?
닌자 걸음 철사도 생각해봄직합니다. 네.
있다면 닌자 걸음 철사가 더 사실 괜찮긴 합니다, 지금.
참격나무가 잡힐 가능성도 있고요. 탑드로에서.
네, 자, 닌자 걸음 하나 뒤로 가고, 그러면 네, 철사 이 데미지 아마 오라로 받으시겠죠.
네. 철사.
에이, 설마 라는 느낌일 겁니다.
네, 이러면 이제
자, 가차의 시간이 왔습니다.
탑드로
시작합니다. 자, top draw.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
과연 플립 버튼에 손이 갈 수도 있습니다.
드로우! 잠깐만요. 지금
그거 맞으면 억울하거든요.
조용하고, 조용합니다. 지금 오라 데미지 받을 거니까.
아, 나왔습니다.
아, <laughs> 이제 woodo님이 첫 번째로 아이씨 이게 게임이냐 한번 소리 한번 하셨어요.
사삼.
지금. <laughs> 상당히 의무생위까지 재개합니다. 자, 공짜 재구성하면서 아마 이 데미지 하나 날아갈 거고요. 덮은패 마름 있나요? 아, 마름 아니라 철사 이미 썼죠.
철사 없습니다.
설치가
안 나온 것 같아서. 덮은패.
네, 덮은패에서 뭐가 나오느냐인데 여기서 철사 나오면 조금 게임이 예상해지긴 합니다. 네. 아, 철사 안 나왔어요.
아, 철사 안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참경나무 맞은 거는 woodo님 입장에서도 지금 좀 괴, 그 예상 외의 상황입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 사인의 쪽에, 어, 무운벽은 배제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네, 무운벽은 배제가 됐고 여기서 근데 미카지라 던질 수 있거든요. 잠깐만!
아, 미카즈라!
미카지라 던졌어요!
이거 잘하면 이번 턴에
잠깐만요. 어? 잠깐만. 옵니다. 자, 종교 왔어요.
아, 종극! 그 게임 이상해집니다.
자, woodo님 지금 <laughs> 자, 방심했어요, 이거는. 아, 게임이 이상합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자, 일 데미지, 자, 라이프로 맞아야 됩니다.
결승에서 종극.
그래도 이번 턴에 잡으면 되거든요?
근데 하나 남아있어서 지금, 하나 남아있으면 지금 뭐죠? 망아 한 번 더 킬 수 있는데 망아 한 번 더 키는 건 의미 없고요. 망아 킬 거면 지금 켜야 됩니다.
아, 망아 비싸요.
네.
여섯 개입니다. 무려 플레이어.
어, 근데 지금 라이프 육 댐 깔 수 있나요? 지금 깔 수 있는 경우가 있을까요?
아, 요로하러리라랑, 어, 먹칠,
네, 먹칠하기 쓰고 한다면은 되긴 하는데 데미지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거짓 찌르기, 임시변통, 이렇게 네 개가 라이프로 깔끔하게 들어가면 되는데 음무세빙이 있거든요.
지금 반증해서 반증 실패하더라도 라이프 데미지를 받고 무-, 의무세빙 장전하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먹칠하기 막습니다. 게다가 손패 아직 한 장 있는 상황.
다만 그래도 일을 남기면 영혼의 꽃이 장전되거든요. 다음 턴에는.
영혼의 꽃은 세 개 아닌가요?
아, 영혼의 꽃이 세 개군요. 이럴 수가.
네, 다음 턴에 이제 무녀신막이라서 상대방이 다음 턴에 공격 카드 두 장 뽑으면 사실 게임이 끝납니다.
아, 이럴 수가.
그리고 네, 음무세빙을 지금 데미지가 어쨌든 들어오기 때문에 다음 턴에 그 공격도 생각해봐야 되거든요.
엄청난 속도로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상대방 미카즈라 있는 것도 아까 확인을 했고 일 일 데미지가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두 개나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품기 하고요. 네, 망아 킵니다. 이러면 데미지는 안 받고요.
망아, 네. 다음 턴 목숨이 생겼습니다. 다음 턴까지.
네, 망아 써서 데미지는 안 받게 됐고,
다만 이렇게 되면 상대도 다음 턴 망아 켜진 거 알기 때문에, 어, 방어를 올릴 수 있거든요.
네. 자, 이러면 먹칠하기 한번 들어가고요. 이거 반증합니다. 반증할 거 예상합니다.
반증해서 실패하더라도 음무세빙 장전하면 이득이거든요.
네, 라이프 데미지 받고 음무세빙, 네, 반증하셔, 반증해야 됩니다. 이거는. 네, 반증 성공했고요. 자, 이러면은 게임 곤란해집니다. <laughs> 자, woodo님 입장에서 굉장히 괴로워요, 지금. 지금 요조하루리라 이뎀 주는 거 의미 없거든요. 차라리 다음 턴에 카구, 무녀카구라 준비해서 때리는 게 낫지.
상대방 입장에서는 다음 턴에 그냥 오 휘감기 해버리면 사실 게임이 끝납니다. 아, 그냥 던지네요. 라이프 이 뎀으로 맞아라. 이거는 라이프 이 뎀 맞을 거고요.
네.
네. 이 뎀 뭐 아프지 않죠.
그래도 네.
네.
지금 압도적으로 기울어졌기 때문에 다음 턴 다 휘감으면
네. 네. 다 휘감고, 네. 두 장 뽑고 다 휘감아버리면 사실 게임 끝납니다.
굳이 뭐 다른 걸 할 필요도 없고요.
네.
버티면 승리합니다.
의미가 없고, 네. 그냥 다섯 개 다 휘감아버리면 돼요. 어, 의미 없습니다.
어, 집중력까지, 네.
다른 거는 애매하고, 네. 마지막 한, 마지막 하나까지. 자, 전진할까 아니면 이거 할까 고민하는데 그냥 휘감는 게 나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냥 휘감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그냥 휘감는 게 나아요. 자, woodo님 마지막 턴 왔습니다. 실질. 이러면 무녀신막도 못 쓰거든요. 지금 flare가 없어서. 남은 카드로 끝을 내야 됩니다.
오라 오를 깎아내고
아, 심지어 이거 사용해가지고 아로새기논 이거 망화에서 끝나서 사용해가지고 돌아오지도 않네요. 자, 임시, 자, 거짓 찌르기 선언, 어, 거짓 찌르기 안 됩니다. 거리.
간격이 안 되죠?
네, 전진하시고.
네, 전진.
아, 당황했어요. 거짓 찌르기.
이렇게 되면 덱을 무겁게 짠 게 어떻게 보면은 신의 한 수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참경난무에 종극까지.
네, 맞습니다. 너무 근데 각이 예쁘게 나왔어요.
네, 너 엄청 무거웠거든요, 상, 상황이.
상대방이. 네. 근데 종극은 정말 저희도 놀랐습니다. 네, 근데 하지만 사코비장패라서 실제 쓰긴 어렵고요.
네, 이거 그냥 다 맞아도 사실, 네,
네, 그냥, 그냥 맞으면 됩니다. 그냥 무시하고 오라로 맞고 유도라서, 아, 유도 붕괴하고 라이프 일 데미지로 봤는데, 네, 그러면 오라가 남기 때문에 실제 의미 없.
네, 오라가 남죠. 이러면 다시 오라 이 채우고 라이프 일 뎀으로 바꾸면 됩니다.
네. 네, 라이프 일 뎀으로 맞으면 됩니다. 아니면 심한, 심각하게 얘기하면 여기서 그냥 음문세비로 대응해버려도 돼요.
네, 그쵸.
지금 고민하시는 건 라이프 데미지를 선택할 수 없다라고 하니까 지금 고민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그래도 무세빙은 먹칠을 위해 남겨두는 게, 네.
근데 다음 턴, 네. 네, 네, 네. 아직 모릅니다. 게임 아직 끝은 아니라서 라이프 데미지로 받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네, 그쵸. 라이프 결국 일 남아도 상대가 영 되면 이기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이 게임은 결투입니다. 아, 마지막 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top draw.
top draw 안 하고 사실 여기서 재구성해도 되거든요.
맛있는 게 있다면, 어, 사실 지금 그림자 마름 있다면 재구성 좋은 선택입니다.
지금 대응, 네, 그림자 마름 있다면 재구성입니다. 그러면 대응 불가라서 이게 상대방이 막을 수도 없고 데미지를 받아야 돼요.
네, 그리고 손패도 한 장 빼버릴 수 있고요.
게다가 음문세빙이 있거든요. 상대방 음문세빙을 피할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아, 이럴 때 음무세빙이 공격이라는 게 참 강력합니다.
데미지를. 자, 그림자 마름 맞습니다.
네.
이러면 라이프 데미지 세 수고하셨습니다.
네, 일 경기 종료됐습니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